지산지소 운동이라는 것은 그 지역에서 생산한 상품을 그 지역에서 소비하는 운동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가장 대표적으로 강점이 있는 것이 농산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농산물뿐만 아니라 다른 소비 품목도 지산지소 운동으로 인한 효과가 꽤 있을 수 있다.
일회용품이라든가 이런 걸 사용하지 않고 장바구니를 사용하게 됨으로써 사실 인천시가 추구하고 있는 그 목적에 참 잘 맞는 그런.
아이엠에프 때는 구대우 자동차였습니다. 그때 굉장히 자동차가 힘들고, 그다음에 이천이 년도에 구조조정의 과정을 거치면서 대우차가 굉장히 힘들었던 과정이 있는데, 지역 주민들과 그 다음에 상인들 대우차 사주기 운동까지 하면서 저희 한국지엠 노동자들과 그 회사 직원 전체들은 지역의 시민들에 대한 많은 그런 은혜를 좀 받았습니다. 그 자그마한 보답으로 프랭카드를 서른 개를 평일대에 지금 걸었고요.
어, 어쨌든 인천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지만 부평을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 앞서서 어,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되지만 우리의 어, 관내에 있는 그 지엠을 인천에 정말 자랑할 수 있는 기업으로 만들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지산지소 운동을 시작을 했고요.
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지역 경제가 많이 힘들지 않습니까? 특히 소상공인들이 힘들고 서로 잉여하는 차원에서 근로자들, 근무자들이, 직원들이 기왕이면 부평 전통시장을 좀 이용을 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니까.
이번 임금 인상 과정에서 재래상품권 일 인당 이십만 원을 결정을 좀 했고요. 대략 한 이십억 정도가 인천 지역의 코로나를 극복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노동조합이 결정했습니다.
지엠대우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그 전통시장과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그 전통시장 상인들이 지엠대우 자동차를 구매를 하고, 또 지엠대우에 근무하는 직원들은 그 전통시장에 가서 물건을 구매하는 식으로 서로 상생하고 윈윈하는 그러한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지산지소 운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그 지자체에서 중간적인 역할을 조금 더 활발하게 해주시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지역에서 그 생산 물품 중에, 생산 공장 중에 소비 품목에 뭐가 있는가를 좀 검토를 하시고, 그 소비 품목과 일반 소비자를 연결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연구를 하셔서 제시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.